별사탕의 별별 말씀. 2025년 8월 12일 화요일 새벽 말씀. 설명을 잘 하는 것이 분별의 지혜이다. 말을 잘 하여도 왜 그런지 설명을 잘 못하면 아무리 들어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고 오히려 의심이 간다. 설명을 순서 있게 잘해야 한다. 설명을 잘하면 듣는 순간 알고 전해주자마자 행하여 바로 유익이 되는데 설명을 잘 못하면 1년, 10년, 100년, 1000년 후 후손들까지 못 깨닫고 소경의 삶을 살게 된다. 제대로 설명해 주어 제대로 알게 해주어야 한다. 오직 하나님이 보낸 자들, 그들을 통해 밝힌 말씀을 배워야 설명을 제대로 잘하게 된다. 하나님은 시대마다 사명자를 보내신다. 신약에서 다시 온다고 하신 예수님은 새 시대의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예수님을 닮은 자를 쓰고 영으로 오셨다. 그리고 천년 역사, 신앙의 혼인잔치를 해오셨다. 구약에서 다시 온다고 하신 하나님은 신약 때 예수님 육쓰고 영으로 오셨다. 모세가 다시 온다고 했는데 예수님은 모세가 말한 자가 나다 라고 하셨다. 모세도 영으로 온 것이다. 엘리야가 다시 온다고 했는데 예수님 때 영으로 왔다. 엘리야는 세례 요한 몸을 쓰고 영으로 사명을 했다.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그 사명과 심정으로 했다. 예수님도 온다는 엘리야는 세례 요한이라고 하셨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그 때가 오면 약속한 것을 다 행해 주셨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 1초도 시간을 어기지 않고 정해놓고 약속한 일을 하셨다고 했다. 고로 예수님 재림도 그 어떤 일도 때가 되었으면 사명을 준 자들과 다 행하였다고 하셨다. 성경의 모든 인봉된 말씀도 행하여서 인봉을 온전히 뗀다. 고로 하나님은 시대마다 때가 되어서 보낸 자들로 하나님과 같이 행케 하신다. 그로 인해 뜻을 이루게 하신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셨어도 그 획적인 곳에서 당세에 믿고 따른 자만 알고 안 믿은 구약 율법주의자들은 몰랐다. 예수님이 온 세계 역사를 펴는데도 지금도 모른다. 복음이 전해져서 뜻이 이루어진 곳만 예수님이 오심을 알았다. 재림 때도 복음이 전해진 곳, 아는 곳만 알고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은 천년이 가도 모른다. 하나님은 그와 같이 그러하니라 하셨다. 만사가 모두 이와 같다. 말씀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